지금 소세지 3개의 plate이 9,380입니다. 콜라 한 잔 해서요. 원래 8,500 포린트고요. 굉장히 사이즈가 큽니다. 저희는 하나 사서 지금 둘이 나눠 먹으려고 하는데요. 이 빨간색이 현재 헝가리.
I've got nine lives. Somehow your words tear me apart. I need this fantasy so I can recognize what's under my skin. I need you, baby.
라라부부.
Good morning입니다. 오늘 오전에 지금 보시다시피 비가 좀 내리고 있는데요. 그래도 오전에만 잠깐 이렇고 괜찮아질 거라고 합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얼른 시작해 보겠습니다. 출발! 오전 7시입니다. 아이고, 밖에 그래도 춥진 않아요, 아직. 아침 식사 메뉴 잠시 구경해 볼까 봐요. 셀프로 만드는 팬케이크 기계가 있고요. 미니 팬케이크네요. 과일은 별 selection이 없습니다. 요거트가 궁금하네요. 착즙해서 오렌지 주스 만들어 먹으라는 것 같죠? Hot food도 다 ready돼 있고 얼른 먹고 또 하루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기 음식이 정갈하고 괜찮습니다. 맛있어 보여요.
그게요.
라구는 팬케이크까지 바로 만드는 기계로 하나 만들어 봤고요. 잘 먹겠습니다. 밖에 버스 타는데 티켓 부스가 보이지가 않아서 이 지하로 한번 내려왔습니다. 바로 있네요. 이렇게 생긴 기계 찾으시고 티켓 사시면 돼요. English monthly도 아니고 single ticket block of 10, 10개짜리 하나 사면 되죠? 결제는 credit card, 현금 다 가능하고요. 저 밑으로 10장의 티켓과 영수증이 나옵니다. 부다페스트의 모든 대중교통은 타자마자 이렇게 티켓을 펀칭을 하셔야 되고요. 이렇게 기계마다 약간 방식은 다릅니다. 이렇게 구멍이 뚫리거나 날짜가 찍히는 경우도 있어요. 부다페스트가 이 대중교통이 매우 잘 돼 있는 도시라서 여행자들에겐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저렴해요. 오늘의 첫 행선지는 겔레르트입니다.
저 트램을 타고 내정거니까 금방 왔습니다. 아, 겔레르트 Thermal Spa 이쪽이라고. 호텔 입구가 다르겠죠, 당연히. 1918년도에 오픈해서 현존하는 오래된 온천이라고 하고요. 아트누보 스타일의 건축물이 아주 기대가 많이 됩니다. 부다페스트 온천 3대장 중에 들어가겠죠? 겔레르트 온천. 오전 9시 오픈하고요. 저희도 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건물이 멋져요.
It's 22,000 forint together.
Okay, thank you. 이 로비가 너무 예쁘지 않나요? 오전이라 한산합니다. 한 명은 락커를 하고 한 명은 cabin으로 일단 티켓을 구매를 했고요. 빨간색이 cabin이라고 하는데 들어가면 몇 번인지 가르쳐 주신다고 하네요. 아침 지금 오픈한 지 한 5분 정도 돼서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2번 게이트로 가라고 하셨어요. 근데 여기 되게 예뻐요. 아, 여기 2번 게이트 entrance 들어가 보겠습니다. 2번 게이트. 저 바깥쪽 풀장은 5월에서 8월만 오픈한대요. 지금이 4월이니까. 근데 지금 밖에서 수영을 하라고 해도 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추워요. 들어오자마자 36도짜리 물이 보이고요. 이렇게 걸어놓는 곳들이 있네요. 본인 짐을. 저희도 작은 봉투에다가 지금 담갔는데 한번 들어가 볼까 봐요. 아무래도 이곳의 가장 하이라이트는 여기죠. 여기는 수영모가 필요하고요. 이 메인 수영장 양옆으로 또 온천이 두 개씩 더 있는 것 같아요. 아, 여기 좋다. 먼저 샤워를 하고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잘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슬리퍼를 놓는 곳도 있고 저기 시계도 있습니다. 오전에 오시면 정말 한가하니 좋습니다. 물도 깨끗해요. 오, 조용하라고. 조용해야죠.
반대편 섹션인데요. 흡사합니다. 물 온도가 적당해요. 샤워를 꼭 하고 사용하라고 되어 있는데 안 그러는 분들이 의외로 있네요. 겔레르트 온천의 그 바깥쪽 풀장은 5월에서 8월까지만 운영한다고 하시고요. 하지만 저쪽에 이제 뜨거운 물 있는 데는 가셔도 됩니다. 문제는 너무 추워서 저희는 아예 생각도 안 했어요. 잠깐 보여드리려고 와봤습니다. 여름에 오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지금은 완전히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만족스러운 온천이었고요. 나가실 때 이렇게 팔찌를 리턴해야 합니다. 겔레르트 여기 thermal spa는 정말 물이 너무 좋습니다. 정말 피부가 완전 광이 나는데요. 오, 대만족이에요. 너무 개운하게 온천 잘하고 갑니다. 요 철교를 지나서 중앙마켓으로 갈 거예요. 겔레르트 온천에서 중앙시장까지 이렇게 도보로 가기 매우 가까운 거리입니다. 다뉴브 강을 보면서 걸어갈 수 있어서 한번 걸어보시라고 저는 추천드리고 싶어요. 중앙시장에 도착했습니다. 오, 사람이 많이 붐빕니다. 지금이 낮 12시 좀 넘었어요. 이 마켓이 6시 오픈합니다. 그리고 일요일 날은 영업을 하지 않아요. 지하에 알디가 있나 봐요. 알디 쇼핑 필요하신 분들 보시고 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들어가 볼게요. 오늘 점심 식사를 여기서 해보려 합니다. 거의 모든 tourist들은 여기는 한번 보고 가시는 듯한 그런 마켓입니다. 토카인 와인 cellar인가 보네요. 이 나라가 바도 많고 술을 굉장히 즐기는 나라 같아요.
토카이 와인도 여러 종류 보이고요. 음식도 중앙에서 판매하고 계시고 파프리카 가루 같은 경우는 여기가 가격이 제일 저렴했던 걸로 저는 기억을 합니다. 파프리카 가루의 크기도 다양하지만 맛 또한 매운 게 있고 조금 달콤한 종류가 있고 또 구운 게 있어요. smoked라고. 그러니까 조금 잘 보고 사시면 좋겠습니다. 작은 크기의 헝가리 술 이런 거 가져가기 좋네요. 온천하고 왔더니 배고프네요. 저희는 2층으로 올라가서 뭔가 먹을 것을 좀 찾아봐야 되겠습니다. 시장이기 때문에 아주 글쎄요. 여기는 가격이 그렇게까지 좋다는 걸로 정평이 난 곳은 아닌 것으로 압니다만 그래도 이렇게 왔을 때 한번 헝가리 음식을 먹어봐야 되겠지요. 2층에서 잠깐 내려다 보이는 view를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생각보다 굉장히 크지요. 지금 낮 시간이라서 매우 붐비고 있습니다. 2층으로 올라오는 포인트가 여러 군데 있는데요. 어디서 올라오시던지 이렇게 한 바퀴 돌아보시면 식당으로 되어 있는 이런 공간도 있고요. 그리고 조금 더 푸드코트 같이 이렇게 사서 그냥 서서 바로 먹는 그런 곳들도 있습니다. 저희는 헝가리 소세지가 궁금해서 일단 소시지를 하나 시킬 건데 굉장히 양이 많아 보이고 가격대도 좀 생각했던 것보다 시장인데 비쌉니다. 그래서 하나만 오더해 보려고 해요. 지금 소세지 3개의 plate이 9,380입니다. 콜라 한 잔 해서요. 원래 8,500 포린트고요. 굉장히 사이즈가 큽니다. 저희는 하나 사서 지금 둘이 나눠 먹으려고 하는데요. 이 빨간색이 이제 Hungarian 소시지고 검정색이 blood sausage. 우리나라로 치면 약간 순대, 그렇죠? 피가 들어간 거고 그다음에 옆에 게 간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cabbage 같은 경우는 달콤한 거랑 sour한 거랑 두 가지 중에 하나 고를 수 있었고요. 나머지는 감자 대신 저희는 국수로 달라고 했습니다. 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근데 여기 먹기가 너무 힘들어요. 자리도 없고 거의 케이아스입니다. 지금 자리가 없어요. 가격이 이제 헝가리 물가 대비로 생각했을 때 제가 볼 때는 조금 비싼 편이에요. 양은 솔직히 너무 많아요. 둘이 먹어도 버겁습니다. 한 4명이서 그냥 조금씩 나눠 먹으려고 산다면은 괜찮을까요? 맛은 그냥 그럭저럭입니다. 네. 기념품 가게들을 잠시 구경을 하면서 지금 밖으로 나가려 하는데요. 사람이 조금 덜 붐비는 시간에 다시 한번 와보고 싶다는 생각마저 듭니다.
센트럴 마켓에서 나와서 보니까 리스보아 페이스트리가 있습니다. 여기서 뭐 하나 잠깐 먹을까 봐요. 550포린트. 그래도 하나 먹고 가야죠. 에그타르트니까 뭐 실패가 없죠. 한 입 베어 먹었는데 시나몬 맛이 강하고요. 마카오 스타일도 아니고 홍콩도 아니고 겉에 이 페이스트리가 굉장히 좀 약간 딱딱 바삭한 맛인데 특색이 있습니다. 혹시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리스보아 여기서 팔아요. 중앙마켓에서 바로 가깝습니다. 저희는 지금 슬슬 걸어서 호텔 쪽으로 다시 가서 짐을 좀 놓고 나와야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지금 오전에 온천을 가가지고 슬리퍼랑 이것저것 들고 다니니까 좀 거추장스럽네요. 엄청 많은 그 부다페스트 기념품 가게들이 보이는데 대부분 가격도 좀 비슷하고요. 예. 중앙시장이 특별히 싸다는 느낌이 전혀 없었습니다. 너무 사람이 많아서 오히려 좀 너무 정신이 없었어요. 부다페스트는 도시가 좀 예뻐요. 이렇게 앉는 곳도 많고요. 걸어다니면서 위협적인 느낌이 전혀 없는 편이에요. 이 정도면 뭐 집시라든지 소매치기 느낌 뭐 아주 걱정되는 부분도 없고. 부다페스트 흡연자의 천국 같아요. 최근 들어서 어딜 가도 이렇게 담배 많이 길에서 피우는 거는 처음 봅니다. 그리고 이 chimney 케이크 파는 곳이 정말 많아요. Made in Hungary 제품들을 살 수 있는 좀 믿을 만한 샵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이 가게에서 저는 다른 거보다 이 비누 사보려고 왔어요. 헝가리 비누인데 자돌이라고 향이 좋다고 해서 개당 10유로 정도, 3개 사면 15% 해준다고 해서 지금 조금 구매를 해봤는데 여기 물가치고 조금 비싼 편이죠, 비누가. 요런 포프리도 너무 이쁘고 좋은 기념품인 것 같아요. 개당 2200포린트 정도.
저버트 카페는 부다페스트에서 뉴욕 카페만큼 또 한 번은 꼭 가보면 좋은 그런 아름다운 역사가 깊은 카페라고 합니다. 그럼 가봐야죠. 함께 가보실까요? 그리고 들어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가 이 케이크 가격을 한번 보여드릴 건데, piece 케이크가 사서 가져가는 거와 앉아서 먹는 거와의 차이가 굉장히 납니다. 1858년에 오픈했다고 쓰여져 있네요. 대단한 집이에요. 테이블마다 아령같이 생긴 게 있는데 lighting이에요. 귀엽죠? 요거 탐나네요. 어디 안 파나? 아메리카노 두 잔이랑 도보스 케이크. 아이고, 잡아봐. 생각보다 좀 딱딱한 텍스처네.
오, 생각하고 다른 거는 좀.
커피 두 잔과 케이크 한 piece에서 총 9,518포린트 나왔습니다. 카페 한쪽 편에 이제 케이크들을 디스플레이하고 판매하는 곳이 있어요. 보시다시피 사서 가져가시는 것이 반값이에요. 한 piece에 5불 정도니까 사서 가져갈 수 있는 옵션이 있다는 것은 참 좋은 듯 합니다. 포장이 좀 예쁘게 되어 있는 유효기간도 괜찮은 초콜릿들이 판매하고 있으니까 또 뭔가 특별한 기념품 찾으시면 여기 초콜릿 코너도 한번 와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가격도도 괜찮아요. 굉장히 historic한 카페라서 그리고 쇼핑가에 위치하고 있어서 위치가 좀 가보시기 편리한 곳입니다. 뉴욕 카페 외에 여기도 강추합니다. 잠시 호텔에 들려서 재정비를 하고 나가려 합니다. 모멘츠 호텔이 위치가 참 편리합니다. 지금 너무 하늘이 예쁘게 활짝 개어서 잠시 영상에 담아봅니다. 정말 유럽 느낌 팍팍 나는 그런 도시입니다. 오늘 저녁은 미슐랭 가이드에 소개된 식당이라고 하고요. 저희도 온라인으로 예약을 하고 지금 찾아가고 있어요. 호파 비스트로 미슐린 2022.
레스토랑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일하시는 분들도 매우 친절하십니다. 다른 것도 맛있겠지만 이 집이 이 푸아그라랑 스테이크 타타레가 맛있대요. 그래서 그것도 한번 시켜보려 하고요. 다른 건 뭐 시키려나. 아, 저 이 스티커 붙인 건데 귀엽지 않나요? 요즘은 이런 타투 스티커도 잘 나오더라고요. 여행이라서 기분 한번 내봤습니다. 토카이 와인이랑 레모네이드 한 잔 시켰습니다. 에피타이저로 저는 푸아그라 시켜봤고요. 약간 빠떼 같이 그런 푸아그라네요. 라구는 비프 타르타르. 푸아그라가 양도 적당하고 맛있습니다. 대구 요리를 시켜봤는데 조금 실수가 있었습니다. 이게 염장한 건지 다시 확인했었어야 되는데 어떻게 보면 저희 실수일 수도 있겠죠. 오늘의 메뉴에 있어서 디테일하게 요리 어떤 재료를 쓰는지 카드라는 거 외에 정보가 없었어요. 카르보나라는 파스타도 좋고 다 괜찮은데 개인적으로는 좀 짰습니다. 헝가리에서 팁이 아예 계산서에 이렇게 적혀져 나오는 경우가 많았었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또 한 1불 정도 또 있어서 원래 그렇다는데요. 호파 레스토랑은 분위기 너무 좋고요. 서비스 하시는 분들도 너무 친절하시고 전반적으로 아주 훌륭했습니다. 특히 에피타이저가 너무 맛있었었는데 대구 같은 경우는 저희가 염장대구인 줄 모르고 시켰어서 생각보다 조금 짜서 짜다는 건 또 어떻게 보면 개인적인 걸 수도 있어서 그랬습니다. 어쨌든 분위기 좋은 레스토랑이었습니다. 지금 저녁 8시 정도인데요. 거리가 한산하고 그리고 나름 굉장히 안전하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다니면서 이 정도면 헝가리의 가장 큰 장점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저희 내일은 가장 유명한 세치니 온천으로 갑니다. 아침 일찍 가보려 합니다. 내일도 또 놀러와 주세요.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밤 되세요.
So I can recognize what's under my skin. I need you, baby.